안녕하세요. 하루로또입니다. 944회차 3회출 강력수 방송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미출 강력수, 이월수 강력수, 1회출, 2회출까지 각각 말씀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3회출 강력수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회출은 일반적으로 4회출 이상은 재수 처리한다. 3회출은 대상수가 이렇게 되는데 0개에서 하나 정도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볼게요. 4번 같은 경우 주기성이 괜찮아요. 4번 그리고 13번. 13번은 2열수인데 3회출이죠. 13번 3회출에서 2열수가 나올 확률은 희박하기 때문에 제거하겠습니다. 36번. 36번 같은 경우는 지우고요. 다시 또 2열수네요. 2열수고 힘들어 보이고 차라리 13번이 36번보다 낫다. 그리고 39번 같은 경우 주기성이 괜찮습니다. 39번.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3회출에서는 한 개 정도 고르시고, 한 개 본인이 만약에 4번을 골랐다 그러면 13번, 36번, 39번은 재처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1순위로 일단은 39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순위로 4번 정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39번 넣고 39번 넣었으니까 4번, 13번, 36번은 재처리하시고 몇 개 39번 넣어서 한 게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본인이 4번을 넣었다 그러면 13번, 36번, 39번을 재처리하시고 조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39번, 4번 정도, 1순위로 39번, 2순위로 4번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루로 또 뭐 한 달 동안 새해가 됐는데, 새해가 됐는데 한 달 동안 조합 받으실 분은 0507 1322 5096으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한 달 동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료입니다. 유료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944회차 새해 첫날인데 1등 상박을 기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띠 소외해인데 이제 1년 동안 2021년 1년 동안 꾸준히 로또에 도전하셔가지고 1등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